지금 이곳의 입지를 보면 크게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올해 12월이면 개통하는 안성맞춤 IC에서 이렇게 4차선 대로로 쭉 들어와서 살짝 들어가면 4.2km면 5분도 안 되는 거리입니다. 거기에 정말 중요한 이 서울 세종 고속도로 라인에서 이 위쪽은 바우덕이 휴게소 고3 스마트 IC가 또 생기죠. 제가 이 전 영상에도 표현을 해드렸는데 이 IC가 생기면서 또 어떻게 해요? 상행선 위쪽으로 올라갈 때 아래쪽에 안성맞춤 IC를 통해서 올라가도 되지만 이 위쪽에 바우덕이 휴게소 고3 스마트 IC를 이용해서 서울로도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안성맞춤 메인 IC에서 4km, 그리고 바로 위쪽에 바우덕이 휴게소 고3 스마트 IC에서도 4.3km밖에 걸리지 않는 지금 서울과의 접근성이 30분대에 IC 주변의 계획관리 지역이 허가받을 수 있는 2차선 도로변에 이런 가격에 나오는 것이 정말 흔치 않은데요. 거기에다가 제가 굉장히 많은 영상도 올려놨는데 이 토지에서 바로 위쪽으로 또 한 12km 정도만 가면 한 15분 정도 거리죠. 또 뭐가 지금 진행되고 있냐? 용인 SK 하이닉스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는 장비가 일을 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뭐다? 근로인력들이 들어오는 반도체 팹 공장을 짓는 시기가 내년 3월이면 공장이 진행되기 때문에 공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물론 지금도 공사하고 있습니다. 공사하고 있는 현장 영상을 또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4개의 또 금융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요일 날도 지금 열심히 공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용인 SK 하이닉스 제가 열흘 전에 찍어온 영상인데요. 지금 굉장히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급하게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쪽 보시면은 전력시설과 오폐수 시설이 들어오는 중릉리 라인인데 벌써 공사가 이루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고, 기존에 이렇게 꾸불꾸불했던 길들을 약간 더 편리하게, 물론 이 도로가 지금 앞으로 사용될 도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지적 편집도를 보면 굉장히 도면과 흡사한 도로 라인을 일단 임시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현장 사무실이라든지 그리고 위쪽을 보면 1기 반도체 팩공장이 공사할 수 있도록 토목공사를 완료해 놓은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용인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 130조가량이 투입되고 20년 이상의 공사 기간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내년에만 2만 명의 근로인력들이 쏟아져 들어올 것이 확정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SK와 연결되는 325번 도로 라인은 차들로 가득 찰 수밖에 없고 통행량이 많아지면 당연하게도 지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곳 용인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는 원삼면, 백암면 그리고 안성 지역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아니 그 이상 발전될 수밖에 없는 곳이기에 이곳은 2년 정도 뒤면 원룸의 수요를 감당하기에도 충분한 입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